경전에서 말하는 이제 이 중도라고 하는 말은 빨리어로도 이제 마찌마 빠띠빠따라고 그 용어가 있습니다. 이 이제 중도라는 용어가. 근데 이제 경전에서 말하는 이 중도라는 용어의 중도라는 말씀은 항상 이제 뭐로 표현이 되느냐 하면 팔정도로 표현이 됩니다. 나는 중도에서 법을 설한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는 항상 이제 팔정도를 설명을 하시게 되고요. 성철 큰 스님께서 이제 말씀하신 그 내용에는 이제 두 가지의 약간 개념이 같이 들어있는데요. 팔정도의 첫 번째가 뭐죠? 제일 첫 요소가 정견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 경전에 보면 이제 용어가 약간 이제 다르게 쓰여지고 있는데요. 이제 정견을 가지고 중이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우리가 중도, 그러니까 마찌마 빠띠빠따라고 하는 이 중도를 이야기할 때는 항상 팔정도를 이야기했고요. 나는 중에 의해서 법을 설한다 이제 라고 말할 때는 이 정견을 이야기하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마찌마라고 하는 그 용어만 들어가는 것은 중, 그러니까 중도라고 표현을 하기보다는 중이라고 보통 표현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정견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중이라고 표현을 하고, 보통 이제 팔정도 전체를 이야기할 때는 중도를 보통 중도라는 표현을 보통 많이 쓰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중이라는 표현, 뭐 이걸 그냥 통칭해서 그냥 중도라고 많이 이야기를 한다고 한다면, 이제 중도의 첫 번째 요소가 중이라고 하는 이제 이 정견인데요. 이 정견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이제 우리가 수행을 해나가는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죠? 뭐라고 할 수 있어요? 이 방향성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견해를 가지고 수행을 해야 되느냐. 요즘 말로 하면 좀 패러다임이라 그러죠, 그죠? 어떤 패러다임으로 세상을 바라보느냐, 이제 이런 관점인데요. 정견이 바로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수행을 하게 되면 수행의 방향성 자체가 잘못된 길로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가고자 하는 목표 지점이 분명하게 설정이 된 상태에서 노력을 해야 그 노력이 올바른 노력으로 될 수가 있는데, 노력의 방향이 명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노력을 하게 되면 그것이 이제 얻어지는 결과가 올바른 결과로 얻어진다기보다는 어떻게 되겠어요? 조금 엉뚱한 방향으로 갈 수 있겠죠? 그런 걸 우리가 이제 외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바른 견해를 갖는다는 것은 이제 수행의 시작이고요. 어떤 방향성을 설정하느냐고도 관계 있습니다. 바른 견해를 가지고 수행을 해야 그 수행이 올바른 결과를 이끌어낸다는 거죠. 우리가 쉽게 쉬운 비유로서 독사가 물을 먹으면 어떻게 돼요? 독을 만들잖아요. 그죠? 근데 뭐 젖소가 물을 마시게 되면 우유를 만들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 사람이 어떤 견해를 가지고 수행을 하냐에 따라서 아주 좋은, 그러니까 불교에서 말하는 이런 이제 깨달음으로 갈 수도 있지만, 잘못된 견해를 가지고 수행을 하게 되면 외도의 길을 갈 수가 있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 바른 견해라는 것이 중요한데, 불교에서 말하는 이 바른 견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말하는 중도의 관점에서 이야기할 때 부처님께서 중이라는 표현을 가지고 설명할 때는 항상 뭐로 설명을 했냐면 연기를 가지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느 극단적인 견해, 그러니까 자기만의 고집을 가지고 사견의 뜻이 이제 바르지 않은 견해에 대한 고집이거든요. 그것이 옳지도 않은 건데 그걸 고집을 피우는 게 사견인데, 그런 극단적인 견해에 빠지지 않고 항상 중에 의해서 법을 설한다. 이게 이제 불교에서 말하는 정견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극단적인 견해에는 주로 뭐가 있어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게, 그러니까 자아가 있다고 생각하는, 영원한 뭔가 있다고 생각하는 견해를 뭐라 그럽니까? 상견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죠? 항상 우리가 변하지 않는 무슨 실체가 있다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예가 요즘 우리 세계에서 보통 이제 종교라는 이름으로 행해지고 있는 대부분의 것들이 뭐냐면 기독교라든가 뭐 저런 이슬람교라든가 이런 데서 이야기하는 것은 자아가 있다고 이야기하죠. 그죠? 힌두교도 그렇고, 그 변하지 않는 뭔가 실체가 있다고 보는 쪽이 이제 상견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에게는 그러니까 변하지 않는 무슨 실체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가 있어요? 보통 이제 유물론자들이 많이 이야기하는 단견이라고 그러죠. 그죠? 죽으면 끝이라는 거예요. 죽는 걸로서 모든 게 끝이지, 우리 불교에서 말하는 듯이 죽었다 하더라도 업이 남아있으면 어떻게 돼야 돼요? 불교에서는 태어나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것이 없이 죽으면 끝이라고 보는 거, 이런 걸 우리가 단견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요즘 사람들이 보통 이제 자살을 많이 하는데, 그 자살하는 그 배경에는 내가 지금 현생이 고통스러우니까 이걸로서 이제 이 현생을 마감하고 죽으면 고통은 끝날 거다라는 그런 가정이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견해가 포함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이제 단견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불교에서는 두 가지, 아까 말씀드린 이제 상견, 항상 있는 모든 이제 영원한 실체가 있다고 보는 상견이라는 것이 있고, 또 죽으면 끝이라고 보는, 이게 대표적인 게 유물론자들입니다. 이 세상은 물질로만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이제 유물론자들이 가지는 게, 이제 죽으면 그냥 이거 몸이 그냥 땅으로 흩어지면 그걸로 끝이다 이거죠. 그렇게 보는 견해가 있는데, 부처님께서 이제 이 두 가지 견해가 부처님 당시에 이제 주된 흐름이었습니다. 한쪽은 상견, 한쪽은 단견인데, 근데 이제 부처님께서는 이 두 가지 극단적인 견해를 버리고 어떤 견해로서 이제 법을 설하셨느냐 하면, 이제 조건 따라 일어난다라고 하는 그 연기의 가르침을 이제 설하시게 되는 거죠. 그죠? 이 세상에 있는 것은 그냥 이제 영원한 실체가 있다고 보는 입장에서는 그 실체에 의해서 모든 것이 발생한다고 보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 실체가 원인이라고 보는 거죠. 근데 불교에서 말하는 이 이제 부처님의 가르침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조건에 의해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원인과 원인에 의해서 어떤 결과가 일어난다. 그 인과법을 말씀하신 거죠. 그죠? 그러니까 원인이 있으면 일어나고 원인이 없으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있으면 저것도 있고 이것이 사라지면 저것이 사라진다 하는 것이 이제 기본적인 가르침인데, 이 가르침은 그러니까 굉장히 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뭔가가 조건에 의해서 일어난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조건의 화합에 의해서 일어난다는 말은 실체가 있다는 말입니까? 없다는 말입니까? 실체가 있다면 그 실체에 의해서 모든 일이 발생을 하는데, 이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손을 치는 이 손과 이것이 부딪힘으로 소리가 나는 거지, 이런 조건에 의해서 어떤 일이 발생을 하는 거지, 자라고 하는 것이 너 지금 일어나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이 적당한 조건이 갖추어지면 결과가 일어나는 것이고, 조건이 사라지면 결과가 사라지는 것이지 어떤 영원불변한 실체가 있다고 보지는 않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조건에서 일어난다는 말을 통해서 상견이라는 것이 부수어지고요. 일어난다, 조건이 있으면 결과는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것이 단견을 부수어버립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가 아까 말했듯이 자살을 한다고 해서 내가 죽으면 끝이다라고 생각하고 죽는다 하지만, 불교적인 입장에서 보면 그 사람이 업이 남아있으면 다시 태어난다는 거예요. 나는 안 태어나고 싶다고 해서 안 태어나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거는 자기가 업이 있는 한은 우리가 끊임없이 윤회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조건 따라 일어난다는 의미거든요. 그럼 이거 단견이 아니에요? 아니죠, 그죠? 단견은 뭐 내가 업이 있건 없건 죽으면 끝이라고 보는 게 이제 단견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또 조건에 의해서 일어난다는 말은 어떤 실체에 의해서 뭔가 발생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적당한 조건들이 갖추어졌을 때 일어난다는 거기 때문에 그건 또 상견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뭘 의미하느냐 하면, 이제 어떤 견해에도 치우치지 않고 조건에 의해서 이 양쪽을 치우치지 않는 범위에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이걸 뭐라고, 중에 의해서 법문을 하셨다. 상견도 아니고 단견도 아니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중이라는 표현을 쓴 거죠, 그죠?